아, 이제 개강이지? 딱 기다려, 언니가. 기다려. 들어와봐. 언니가 갓성비 개강룩 제대로 말아줄게. 진짜 저렴하고 예쁜 친구들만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들어. 알았지?
아, 맞다. 오늘 영상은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함께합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의 할인 이벤트, 그리고 진짜 귀여운 가방 이벤트까지 야무지게 준비했으니까 다들 좀 지갑 조심하세요. 지금부터 시작!
자, 첫 번째는 데일리 룩이야. 데일리 룩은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너무 꾸민 티는 안 나지만 그러지만 예쁜 그런 코디가 사실 핵심이거든? 그럴 때는 말이야, 이런 느낌? 좀 심심하니까 이런 스웨이드백까지 매주면 완성이야.
개강 첫날에 캠퍼스를 좀 걸을 때를 상상을 해보면 걸을 때마다 이렇게 살짝 통통 튀는 치마 끝단이 여리여리하면서도 귀엽달까? 새내기처럼 너무 힘준 룩도 좀 그렇고 졸업 직전의 선배처럼 너무 편하게 다니는 것도 좀 그런데 편함을 챙기면서도 좀 러블리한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데일리로 입기 좋다는 거지. 우선은 요 니트 봐봐. 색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특별한 코디 없이 이런 예쁜 색감 니트 하나만 입어줘도 우리 새내기들, 아니 새내기 아니고 그냥 대학생들, 이런 니트 하나만 있으면은 올 가을에 여기저기 입기 그냥 끝장이다. 이게 울 니트는 잘못하면 좀 부해 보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울 소재랑 다양한 소재가 섞여있는 혼방 니트를 고르는 거를 추천을 할게. 그러면 좀 부들부들하면서도 신축성 좋은 휘뚤마뚤 니트를 고를 수가 있다는 거. 어때? 컬러 포인트도 돼주면서 예쁘지 않아? 그리고 이런 롱스커트는 프릴이나 리본 디테일들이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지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제 과한 디자인은 막상 사고 나면 손이 좀 잘 안 간다고 해야 되나? 진짜 휘뚤마뚤의 필수품인 허리밴딩 들어가 있는지 좀 체크를 해주면 그럼 휘뚤마뚤 롱스커트 조건은 완성이 됐다. 롱스커트가 애매한 기장으로 떨어지면 오히려 매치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발목까지 이렇게 길게 떨어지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여기저기 받쳐 입기 되게 좋더라. 가을이잖아. 녹진한 고동색 컬러의 스웨이드 숄더백 들어줘야 되는데 우리 대학생들은 가방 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패드 들어가는지 체크해야 되고 각종 화장품들, 책들 다 당연히 들어가고 난 여기에 또 은장 디테일이 과하지 않아서 좋더라고. 금장은 잘못하면 올드해 보일 수가 있는데 소소한 약간의 힙한 느낌을 이 은장 디테일들이 주는 것 같아서 포인트가 되면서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어서 손이 정말 정말 잘 갈 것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면 어떤 수업이든 휘뚤마뚤 입을 수 있는 가을 무드 낭낭한 뭔가 숲향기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학생이 될 수 있다.
어때? 괜찮지? 아, 그리고 이제 후배들 생기면은 밥도 사줘야 되고 좀 멋진 선배미를 보여줘야 될 때가 있잖아. 그럴 때는 말이야, 좀 선배미 뿜뿜 날 수 있는 좀 러프한 느낌으로 코디 입어주면 좋지. 안 꾸민 척 나는 멋있다, 이런 느낌 뭔지 알겠지?
이렇게 입으면 뭔가 인싸 선배 느낌 제대로지 않아? 밥약 잡으면 거절 절대 안 하는 좀 친절한 선배 스타일?
근데 또 너무 이 스타일은 아니면서 적당히 조용한데 저 사람이 좀 좋다 그런 느낌 뭔지 알지? 여기서 안에 티셔츠는 배꼽이 보이지 않는 게 포인트야. 이제 부담스러운 노출이 없어야 좀 멋진 느낌이 살거든. round neck의 클래식한 디자인이면서도 밑에 자수 디테일들이 있어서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살짝 핏되는 실루엣이 이너로도 입기 좋은 좀 그런 티셔츠. 여기다가 베이지색의 통 넓은 팬츠 입어서 너무 핏되는 느낌을 살짝 잡으면서도 밸런스를 좀 맞춰줘. 셔츠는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입어서 살짝 심심했던 룩의 포인트로 가져가주는 거야. 이게 코튼 소재라서 탄탄하고 기장감이 딱 스탠다드한 길이라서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아우터처럼 걸쳐줘도 예뻐. 이제 이런 통큰 팬츠랑 입어줄 때 셔츠까지 오버핏으로 입어버리면은 멋진 선배라기보다는 좀 약간 아빠 옷 입은, 잘못하면 살짝은 좀 어, 공부밖에 모르는 친구 느낌이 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게 정말 또 포인트야. 여기다가 이제 아이보리 컬러의 가죽 숄더백을 매주는 건데 뭐 스퀘어 디자인으로 각이 잡혀있는 가방이 차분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를 주거든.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질리지 않을 디자인이라서 우리 보부상 하뿌미들은 무조건이야.
이 정도로
어. 아, 이제 좀 더 쌀쌀해지는 걸 생각을 해보면 여기다가 살짝 슬림한 자켓을 좀 입어줄게. 근데 가죽 자켓처럼 너무 센 스타일 말고 살짝, 살짝 멋있는 스타일을 겉에 가볍게 걸쳐줘도
어, 좀 많이 멋있는데? 음, 좀 괜찮은데? 용돈 줘? 음. 근데 또 공강 같은 날에는 놀러 나가줘야 되잖아. 거꾸로 입고 싶을 때. 그럴 땐 너무 불편하진 않으면서도 여리여리 느낌이 날 수 있는. 맞아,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코디야. 거기다가 난 요 백을 매주겠어. 택은 좀 뗄게. 뭔가 살짝 힙한 느낌의 여리여리 한 스푼 같은. 응?
친구들이랑 딱 두 시쯤 만나서 신상 느조 카페로 바로 가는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켜놓고 수다를 좀 떨면서 중간중간 사진도 좀 찍어주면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사진 어, 어때? <laughs> 예, 예쁘지 않아?
보이나?
잘 나온 것 같긴 한데. 여유롭게 거울 셀카도 좀 찍고 아무 생각 없이도 걸어보고 그렇게 여유로운 공강날도 좀 보내줘야 돼.
너 근데 진짜 실줄도 알아야 된다. 너무, 너무 꼰대였나?
이 티셔츠 보트넥처럼 입을 수도 있고 one off shoulder처럼 입을 수도 있어. 그래서 꾸미고 싶은데 오프숄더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 이런 한쪽 어깨만 슬쩍 드러내는 티셔츠도 예쁘더라고. 어, 여리여리해 보인다 해야 되나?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어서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심심한 느낌 없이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배꼽 안 보이는 딱 적당한 크롭 기장감. 그거 진짜 중요한데 합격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라는 거. 그리고 소매의 포인트까지 여리여리의 <laughs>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나도 이거 지금 맨날 맨날 입고 다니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티셔츠로 포인트를 주면 치마는 살짝 feminine하게 근데 좀 신경 안 쓴 멋진 느낌으로 완성을 해주는 거야.
좀 곳곳에 포인트가 가득한 프릴 롱 스커트거든. 이 스커트가 좀 신기한 게 기본적인 고무줄 스타일이 아니라 엄청 큰 스커트를 리본으로 루즈하게 묶어서 연출하는 스타일이라서 살짝 이렇게 low rise로 입어주면 너무 예쁘더라고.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떨어지는 라인에다가 양옆에 리본이 러블리한 포인트를 살짝 넣어주고 여리여리를 아주 덕지덕지 이렇게 바른 스커트 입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룩이 어두우니까 가방은 밝은 아이보리색으로 연출을 해주는 거야. 이거 숄더랑 크로스 둘 다 가능한데 여기 룩에는 나는 좀 숄더로 매주는 게 예쁘긴 하더라고. 그게 좀 여리여리함을 완성시키는 느낌? 여기 은장 로고 디테일이 또 포인트가 되어주거든. 이렇게 가방까지 들어주면 밸런스가 아주 잘 잡힌 느좋걸이 된다고 할 수 있지.
근데 또 이렇게 놀기만 할 순 없잖아. 개강하고 조금만 지나면 또 시험 기간 이슈가 있으니까 시험 기간 룩도 한번 보여줄게. 편하면서도 느좋걸 감성을 놓칠 수 없는 그런 코디가 좀 핵심이거든? 봐봐.
뭔가 편안한 옷을 입어도 러프하게 느좋 느낌 나는 사람들 있잖아. 딱 그런 느낌이거든. 나는 뭔가 <laughs> 파워 N이라서 그런지 드라마들 보면은 도서관에서 운명의 짝을 만나는 그런 게 있잖아. 진짜 찐으로 공부해본 적은 없긴 한데 나에게 취한다라는 느낌이긴 하지만 나의 로망 같은 그런 룩이다. 그래서 포인트 되는 스트라이프 나시를 이너로 좀 입어주고 여기 위에다가 루즈한 후드티를 입어주는 거야. 근데 여기 넥라인 부분에 버튼 디테일이 있어. 이게 진짜 예쁜데 닫아도 되긴 하겠지만 이 버튼을 열어주면 내가 아까 입은 스트라이프 나시가 지금 슬쩍슬쩍 보이거든? 근데 과하지 않게 보여서 그래서 이게 진짜 멋있는 룩이다.
그리고 여기 로고도 진짜 예쁘다. 여기 봐봐. 이거 보여?
허리라인이 살짝 슬림한 느낌의 세미 크롭 디자인으로 나와서 좀 가볍게 어디든 걸쳐주기 좋고, 그리고 또 후드가 있잖아. 그래서 쌩허리 날에는 후드를 써줘도 예쁘더라고. 그래서 여기다가 뭘 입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휘뚤마뚤하게 매치할 수 있는 코튼 팬츠 좀 입어서 편안함까지 좀 챙겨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 핏도 너무 과하지 않은 핏이라서 진짜 예쁠 뿐더러 뒤쪽 포켓에 이 포인트 보여? 밋밋할 수 있는 룩에 힙한 포인트가 들어가서 도서관에서도 은근한 hot girl이 될 수 있다는 거지. 밑단은 스트링까지 달려있다는 거. 근데 여기서 아직 안 끝났어. 좀 더 힙한 하뿌미가 있다. 좀 더 스페셜하게 이런 후드 걸쳐주면 힙한 느낌으로도 연출 가능할 것 같고,
오, 멋있다. 근데 조금 더 러블리하다. 요런 걸 입어주는 거야.
잠궈도 되고 풀러서 살짝 어깨 보여줘도 되고, 그러면 러블리하게도 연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아무튼 다양하게 좀 코디가 가능하다는 거. 여기까지 좀 편안한 룩이었고,
자, 그리고 시험 기간 끝나면 다시 느좋 깔끔 걸로 돌아와야 되잖아. 여러모로 좀 격식 있는 룩을 좀 보여주려고 하는데 교수님 만날 때, 결혼식 할 때 그런 자리에서 필요한 룩이 또 있잖아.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입어보는 거야. 잘 듣고 있지?
이제 시험 기간 때는 후줄근하게 다니다가 팀플 발표 날이나 교수님 뵐 때 같은 좀 중요한 날, 그럴 때는 또 격식 차린 옷을 입어줘야 되잖아. 근데 회사원같이 각 잡힌 옷들 말고 좀 대학생 같으면서도 깔끔한 그런 느낌.
이 셔츠는 롱한 기장감에 기본으로 입으면 그냥 루즈한 셔츠인데 허리 레이어드를 덧댈 수 있는 좀 그런 셔츠야. 허리에 레이어드를 해주면 러블리한 느낌으로 바뀐달까? 두 가지 버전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이 룩의 핵심이다.
근데 이제 레이어드도 좋지만 러블리보다 좀 깔끔한 무드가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이 가디건을 입어주는 거지.
이 가디건은 기장감이 허리 정도까지 오는 베이직한 핏이고 이 셔츠는 살짝 길잖아. 그럴 때는 셔츠 밑단 부분을 바지에 살짝 꼽아줘. 그러면 더 예쁘게 연출할 수 있어.
아, 그리고 가디건 셔츠 위에 입을 때는 이거를 그냥 막 이렇게 막 풀어줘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이렇게 <laughs> 다 잠궈줘서도 안 되고,
위아래 단추를 하나씩 풀어서 너무 답답하지 않게 하고 핏을 좀 만져줘야 돼. 그래야지 진짜 좀 예쁘다.
요렇게. 알겠지?
바지는 깔끔한 기본 화이트 팬츠 입어주고 가방은 아까 블랙 숄더백 들어줘서 격식과 좀 깔끔스한 살짝의 으름미 룩 완성!
자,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이야. 우리 이따가 영화 보러 가기로 했잖아. 아, 근데 또 영화관 하면 어울리는 패션이 있단 말이지? 패턴이 있는 요런 스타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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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지? 요런 스타일이야.
이제 영화관은 전체적으로 조명이 어두우니까 좀 밝은 옷보다는 살짝은 딥하게. 또 사진 찍어야 되잖아. 그러면 사진 찍을 거면은 무조건 포인트가 있으면 좋거든. 이런 채도가 낮은 스트라이프 카라티가 영화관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입고 팝콘 먹으면 그냥 너무 귀여워 버리는 거지. 이 브라운이랑 채도 낮은 레드가 배색된 이 스트라이프 카라티가 낙낙한 핏이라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여기 소매 부분은 또 브라운이랑 회색이 섞여서 또 다른 느낌이 들면서 여기 또 귀여운 포인트가 되더라고. 이제 영화관 가는데 이것저것 너무 걸치면 영화 볼 때 좀 힘들잖아. 근데 핏이나 이런 스트라이프 그리고 카라까지 더해줘서 편하게 영화를 보면서도 영화 보기 전에 사진 찍을 때도 사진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다들 여, 영화관 가면 사진 찍지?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아무튼 굉장히 귀엽다.
어때? 너무 귀엽지? 자, 이제 영화 보러 가자. 응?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함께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재밌게 봤어. 이제 플레이스 스튜디오랑은 올해 봄부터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던 것 같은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 오늘 가져온 제품들도 만 원에서 삼만 원대까지 대학생 학부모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 안 그래도 저렴한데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
아, 그리고 영상 속 귀여운 가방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이것도 꼭 다들 참여하세요.
하뿌미들을 위해서 즐겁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올 가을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함께 저렴하게 가성비로 옷 챙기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난 먼저 가 있을 테니까 저렴하게 쇼핑하고 천천히 나와. 알았지? 간다. 아직 안 끝났어? 어.